안녕하세요, 웃녀입니다. 아주 좋은 소식인데요. 바로 웃녀 사생활 유튜브가 태어났습니다. <laughs> 네. 웃녀 사생활 유튜브 쪽에는 웃녀가 친구들하고 노는 거나 뭐라고 할까요? 웃녀가 학교 생활? 그런 것도 올라갈 예정이고요. 여러 가지 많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웃녀가 그냥 방송하는 컨셉 그런 거 말고요. 웃녀가 그냥 사생활, 그냥 웃녀가 방송 안 하고 막 친구들하고 놀 때나 그럴 때 어떤 면을 보여줄지 많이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웃녀 유튜브나 웃녀 사생활 유튜브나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사생활 유튜브에도 올라가고 이건 웃녀 유튜브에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우리 고메 민트레몬이었나? 맨날 닉네임이 바뀌어. 아무튼 민트레몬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민트레몬이 네, 별별 블루입니다. 그러면 한영언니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한영언니 축하해. 뿅!